사월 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읽을 오늘 하루 말씀은 시편 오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시편 쉰일곱째 시간, 하나님의 집에 심은 푸른 올리브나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팔 절을 보세요. 다윗은 자기 자신을 향하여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다고 고백했어요. 감람나무는 원어인 자이트를 번역한 것이지만 자이트는 감람나무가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올리브나무입니다. 옛부터 사람들은 그 나무에서 나는 올리브 열매를 과일로 먹고 기름을 짜서 사용했어요. 그 열매의 쓰임새가 매우 유용하다 보니 옛부터 지중해 주변에서는 올리브를 신이 내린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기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이 되었을 때 그분의 집인 성전 짓기를 얼마나 원했는지 몰라요. 결국 성전은 하나님의 명으로 자신의 손이 아니라 아들 솔로몬의 손에 의해 지어졌지만 그래도 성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강해서 솔로몬이 성전을 잘 지을 수 있게 사전 준비를 다 해주었습니다. 그만큼 다윗은 자신의 신앙에서 하나님의 집 성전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요. 그런 심정에서인지 자신을 성전, 하나님의 집에 심은 올리브 나무라고 했어요. 성전에 뿌리 내린 올리브 나무는 영원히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 그 열매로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복된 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다윗은 자기 영혼의 뿌리를 하나님께 두고 영원히 하나님의 소유가 되며 그분만을 의지하고 그를 위해 열매를 맺겠다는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집에 심은 푸른 올리브 나무입니다.
그런 다윗이 사울의 위협을 피해 도망한 곳은 놉 땅이었어요. 놉은 제사장들의 성읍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었고 하나님의 집에 놓이는 거룩한 진설병이 있었던 곳이죠. 놉 땅에 제사장이 있고 진설병이 있다 하는 것은 아마도 하나님을 모시는 성막이 있거나 성막이 있었던 장소였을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다윗이 잠시 놉 땅에 은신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집에 와서 도움을 받는다는 그런 심정도 있었을 거예요. 실제로 그곳 제사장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의 진설병으로 배고픔을 채우고 골리앗이 썼던 무기인 칼도 받게 되지요. 그럼 다윗을 도운 놉 사람들은 이후에 어떻게 되었느냐? 사울의 신하인 도엑이 사울 왕에게 밀고해서 제사장 팔십오 명을 죽이고 거기 사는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이 몰살을 당하죠. 그렇게 하나님의 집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거룩한 성읍을 피로 물들인 자가 에돔 사람 도엑이었으니 다윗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오십이 장 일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포악한 자여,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실 거다. 너를 붙잡아 네 집에서 뽑아내고 네가 사는 땅에서 네 뿌리를 뽑으실 거다. 그래요. 하나님의 집에 심은 푸른 올리브나무가 하나님의 집을 쑥대밭으로 만든 자에게 느끼는 감정은 분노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방문하셨을 때 거기에 장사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이들은 성전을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곳이 아니라 가격을 흥정하여 물건을 사고 파는 장소로 사용하고 있었죠. 이에 대해 주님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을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면서 극대노하시고 다 내쫓아 버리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집에 심은 푸른 올리브나무는 하나님의 집 안에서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사모하고 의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안에 하나님 말고 다른 걸 드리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느 것 하나 용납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집을 해치고 더럽히려 한다면 분노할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느끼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우리의 마음이 성령이 거하는 전이라고 했으니 여러분 마음속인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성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걸 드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한 예배당을 하나님의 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교회 예배당 나오기를 힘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곳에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신앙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형제자매님들, 오늘 다윗이 고백한 하나님의 집에 심은 푸른 올리브나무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신에게 하나님의 집이라고 느끼는 곳이 있다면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의지하며 그분 안에 거하는 거룩한 처소로 삼는 거예요. 그 집에서 풍성한 신앙 열매를 맺어 주님께 귀히 사용되는 아름다운 올리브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집에 심은 푸른 올리브나무처럼 하나님의 집에 뿌리를 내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세상을 살더라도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인생, 올리브나무가 올리브 열매를 맺듯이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 집에 심은 푸른 올리브나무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